연예계는 화려한 조명 아래 감춰진 그림자만큼이나 예측 불가능한 곳입니다. 대중의 사랑을 받기 위해 혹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스스로 함정을 파고 그 안에 갇혀버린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때 빛나는 별이었지만 충격적인 자작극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고 나락으로 떨어진 여자 연예인 4인의 이야기를 그들의 감춰진 이면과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선 인간 본연의 어두운 욕망이 어떻게 그들을 파멸로 이끌었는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4위 조정린. 자기애가 빚어낸 거짓된 찬양의 덫. 조정린. 한때 그녀의 이름 앞에는 밝은 미소, 수수한 매력, 옆집 언니 같은 친근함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었습니다. 예능과 교양 프로그램을 넘나들며 종횡무진 활약하던 그녀는 심지어 가수 이선희에게 직접 보컬 트레이닝을 받을 정도로 노래에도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솔직하고 담백한 모습에 아낌없는 사랑을 보냈고 그녀의 전성기는 영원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빛나는 가면 뒤에는 누구도 상상치 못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사건은 어느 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방송국 게시판에는 조정린을 옹호하고 찬양하는 글들이 마치 짜맞춘 듯 봇물처럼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열혈 팬들의 순수한 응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상하리만치 유사한 문체, 반복되는 띄어쓰기와 표현 방식은 일부 예리한 네티즌들의 의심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혹시 이 글들 한 사람이 쓰는 거 아니야? 라는 섬뜩한 의혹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숨겨진 진실을 폭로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한 장의 스크린샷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조정린의 싸이월드 화면 캡처였습니다. 충격적이게도 그녀가 본인의 계정으로 로그인한 상태에서 특정 게시물을 작성했으며 심지어 edit 버튼, 즉 오직 본인만이 볼 수 있는 편집 옵션이 그대로 노출된 채 퍼져나간 것입니다. 이 한 장의 사진은 모든 의혹을 확신으로 바꾸는 비수가 되어 조정린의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밝혀진 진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찬양하는 수십 개의 글을 직접 작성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연예인들을 은근히 비하하고 폄하하는 글까지 서슴지 않았던 것입니다.
특히 동료 배우들과의 가상열애 루머를 스스로 퍼뜨리거나 최지우, 옥주현 등 유명 여성 연예인들을 겨냥한 듯한 비난성 발언들을 마치 뉴스 기사처럼 포장하여 유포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는 배신감을 넘어선 극도의 분노를 안겼습니다. 그녀가 쌓아올렸던 모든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대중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며 비탄했고 그녀의 이미지는 걷잡을 수 없이 추락했습니다. 사건 이후 조정린은 별다른 해명 없이 방송 활동을 중단했고 결국 연예계를 떠나 언론계로 진로를 바꾸는 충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TV조선 기자로 채용되어 정치부와 탐사보도부에서 활동했지만 그곳에서도 과도한 보도와 오보로 인해 논란을 일으키며 신뢰라는 단어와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스스로를 빛나게 만들기 위해 썼던 수많은 거짓된 글들. 그것은 결국 자신을 무너뜨리는 부메랑이 되어 그녀에게 돌아온 셈입니다. 한 사람의 뒤틀린 자기애가 어떻게 한때 빛났던 재능을 나락으로 끌고 내려가는지. 조정린의 사례는 우리에게 섬뜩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3위 청안. 무대 공포증이 빚어낸 비극적인 자작극. 가수 청안. 2000년대 중반 언더그라운드에서 실력파 보컬로 입소문을 타던 그녀는 한 팀의 여성 멤버로 데뷔하며 탄탄한 마니아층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깊이 있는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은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 보석 같은 목소리라는 찬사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팀 활동이 길어지면서 청안은 점차 개인 활동에 대한 갈망을 품게 되었고 마침내 솔로 앨범을 발표하며 홀로서기에 도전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녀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기대만큼 대중의 반응은 크지 않았고 데뷔 초 특유의 긴장감과 압박감은 그녀를 심리적으로 벼랑 끝으로 몰아세웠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건은 어느 날 방송 출연을 앞둔 스케줄 도중 벌어졌습니다. 청안은 갑작스러운 습격을 당해 다쳤다고 주장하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언론을 장악했습니다. 젊은 여성 가수 폭행 사건이라는 충격적인 헤드라인은 대중의 분노와 안타까움을 자아냈고 모든 언론의 초점은 이 미스터리한 사건에 집중되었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경찰 수사 결과가 발표되자 모든 이들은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CCTV 영상과 증언을 통해 외부에 의한 공격 흔적이 전혀 없다는 것이 명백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결국 청하는 모든 것이 본인의 자작극이었음을 시인하게 됩니다. 그녀는 기자회견을 열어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습니다. 목 상태가 좋지 않아 방송을 앞두고 불안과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습니다. 저에게 관심을 끌고 싶은 마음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의 고백은 동정심보다는 더 큰 배신감과 비난의 화살로 돌아왔습니다. 대중은 이미 등을 돌린 뒤였습니다. 단순한 허위 신고였지만 연예인이라는 위치에서 그 책임은 훨씬 더 컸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방송 출연 금지 명단에 올랐고 모든 활동은 중단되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중 앞에 설 수 없었습니다. 이후 청하는 신곡을 들고 복귀를 시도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은 여전했지만 자작극이라는 낙인은 이미 대중의 뇌리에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아무리 진심을 담아 노래를 불러도 그 진심은 더 이상 대중에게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한번 잃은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잔혹한 진리를 그녀는 온몸으로 깨달아야 했습니다. 무대에 대한 강박과 관심에 대한 갈증이 빚어낸 한순간의 그릇된 선택이 어떻게 한 가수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앗아갈 수 있는지. 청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안타까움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의 보석 같은 목소리는 이제 더 이상 빛을 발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2위 심현정. 거짓말로 엮인 욕망의 거미줄. 심현정. 한때 성형 미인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걸그룹 헤이미스와이어의 멤버로 등장했던 그녀는 뷰티 프로그램을 통해 화려하게 변신하며 데뷔 전부터 대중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방송가는 그녀의 눈부신 외모에 주목하며 여러 프로그램 출연 기회를 줬고 그녀는 승승장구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외모 뒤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복잡한 사생활과 그보다 더 충격적인 자작극이 숨어 있었습니다. 데뷔 이후 그녀를 둘러싼 스폰서 루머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루머는 사실이었습니다. 심현정은 재산이 많은 30대 남성과 꾸준히 만남을 가져왔고 그로 인해 결혼까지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와 동시에 수년간 함께 살아온 동거남 B씨가 존재했다는 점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서 갈등하던 심현정은 결국 스폰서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머릿속에는 하나의 불안감이 맴돌았습니다. 동거남 B씨가 가지고 있던 사적인 사진과 영상들이 훗날 자신을 곤란하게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었죠. 이 고민을 들은 스폰서 남성은 직접 행동에 나서는 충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스폰서 남성은 심현정의 동거남을 찾아가 폭력을 행사하고 그의 스마트폰에서 유심칩을 강제로 빼내려 했습니다. 결국 이 과정에서 동거남 P씨는 전치 사주의 상해를 입었고 스폰서 남성은 강도상해 혐의로 고소당하게 됩니다. 사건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고 스폰서 남성은 구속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바로 이때 심현정은 경찰에 충격적인 진술을 합니다. 전 남자친구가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강제로 저를 범하려 했고 그 순간 스폰서 남성이 도와주러 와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동거남을 성범죄자로 몰아가며 스폰서 남성을 자신을 구원한 영웅으로 포장하는 대담한 자작극을 연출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경찰의 치밀한 수사 결과 심현정의 진술은 사실과 다르다는 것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무고죄로 기소되었고 결국 재판에 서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합니다. 스폰서 남성은 징역 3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고 심현정 본인은 집행유예 2년이라는 판결을 받으며 연예계에서 사실상 퇴출됩니다. 이후 그녀는 이름을 바꾸고 배우로 다시 활동을 시도했지만 한 번 잃은 대중의 신뢰는 쉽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욕망을 위해 친구를 배신하고 거짓말을 수단 삼아 죄 없는 사람을 성범죄자로 몰아세우려 했던 심현정. 그녀의 이야기는 인간의 어두운 욕망이 어떻게 모든 것을 파괴하는지 보여주는 섬뜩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1위 김채현. 양다리 연애를 숨기려다 파멸한 여배우. 배우 김채현. 화사한 미소와 단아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었던 그녀는 건강음료 광고 모델로 이름을 알린 뒤 드라마 조연을 통해 연기자로서 입지를 넓혀가던 중이었습니다. 비록 주연급은 아니었지만 묵묵히 필모그래피를 쌓아가며 차근차근 커리어를 키워가던 그녀에게 어느 날 갑작스럽게 납치 사건이라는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2006년 한 라디오 방송을 마치고 귀가하던 중 자신의 아파트 앞에서 낯선 남성이 접근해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며 지하 주차장으로 유인, 차에 태운 뒤 1시간 넘게 어딘가로 끌고 갔다가 결국 돌려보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언론은 일제히 여배우 납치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대대적인 보도를 시작했고 대중은 충격과 분노 속에 그녀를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걱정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모든 정황이 어딘가 이상하다는 점이 드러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납치범이라던 남성은 알고 보니 김채현과 여러 차례 만남을 가져온 사이였으며 그날도 그녀의 요청으로 함께 이동했던 것이었습니다. 충격적인 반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장면을 김채현의 애인이 직접 목격했다는 점이 드러난 것입니다.
전혀 모르는 남자의 차에서 내리는 김채현을 본 애인이 강하게 추궁하자 그녀는 순간적으로 납치를 당했다는 거짓말을 꾸며냈던 것입니다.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언론까지 개입되면서 진실은 결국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사실상 양다리 연애를 숨기기 위한 김채현의 처절한 자작극이었던 것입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 남성은 졸지에 스토커와 납치범으로 오해받아 사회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으며 김채현 역시 배우로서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대중의 분노와 싸늘한 시선 앞에서 버틸 수 없었습니다. 결국 김채현은 별다른 해명 없이 활동을 중단했고 신인 배우로서 쌓아가던 모든 기반을 스스로 무너뜨린 채 조용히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그녀의 연기력이나 외모가 아무리 뛰어났더라도 대중은 거짓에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한순간의 거짓말이 어떻게 자신의 삶과 타인의 삶을 송두리째 파괴할 수 있는지 김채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뼈아픈 교훈을 남겼습니다. 연예계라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진실은 때로는 상상보다 더 충격적입니다. 이들의 비극적인 이야기는 대중의 사랑을 갈구하는 이들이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진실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